이렇게.
숲길을 걸으면 건강해집니다. 우리 숲에서 만나요. 와, 멋있네.
여기도 커피숍인데?
아까 돌탑길이라는 데가 이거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캠핑장인가 봐. 아, 저거, 아유, 어떡하면 좋냐. 어머, 어머, 어떡하냐, 불쌍해라.
답이 하나 없네.
아우, 아우, 얼마나 불편할까.
절름발이네. 문배 마을로 가자고.
문배마을이 어느 쪽이야?
오른쪽으로.
아, 천천히 오세요.
이건 이것들이 푹푹 쪄.
더워. 야, 이 마을 사람들은 어떻게 살까?
이거 어떻게 살았을까? 희한하네.
희한하네. 끝난 게 끝이 아니야. 아, 문배마을 왜 이렇게 멀어? 아, 진짜 고생만 했습니다. 억척스러운데. 근데 우리는 정상을 못 찍고요. 정상이 어딘지 몰라서 무작정 올라갈 수가 없어서 하산 거진 다 내려왔습니다. 글쎄요. 아, 참, 이걸로만 좀 너무 좀
진실 아니면
와, 너무 보기 좋다. 비가 내려요. 커피숍에 들어왔어요. 이분 사진 찍는 걸 좋아하시는 사장님인가 보네. 난 이게 이 자개장이 문짝만 띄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게 너무 정겹네. 아메리카노 기다리고 있어요. 예쁘다.